안녕하세요. 쪼꽁입니다. 오늘은 발음 연습을 좀 더 해보고 호칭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발음이 바뀌는 운모입니다. 표기는 아이유로 하고 발음은 이오로 합니다. 띠오, 니오, 찌오. 표기는 유아이로 하고 발음은 웨이로 합니다. 뚜이, 꿰, 트레이, 쉐이. 표기는 un, 발음은 언으로 합니다. 콘, 떤. U 앞에 성모가 없는 경우 더블유로 표기합니다. 우, 원, 웨이, 완. I 앞에 성모가 없는 경우 I를 Y로 표기합니다. 예, 야오, 야, 요, 용, 양. 맨 앞자리에 U 땡땡을 표기할 때 땡땡 점을 떼고 앞에 Y를 붙입니다. 위, 위에, 위엔, 윈. 성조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네 가지 성조에 따라서 뜻이 달라지게 됩니다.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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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간단한 호칭을 발음해 보겠습니다. 나는 워, 워, 삼성입니다. 너는 니, 니, 역시 삼성입니다. 당신을 높여 부르는 존칭은 니에다 마음심을 더한 닌, 닌, 이성으로 발음합니다. 그 남자는 타, 그 여자도 타, 똑같이 일성으로 발음하고 한자만 차이가 있습니다. 나, 너, 그에다가 먼이라는 복수형을 붙여주면 우리들, 너희들, 그들이 됩니다. 我们, 你们, 他们. 아버지는 빠 혹은 빠바 뒤에 한자를 가볍게 경성으로 발음합니다. 어머니도 마 혹은 마마. 다시 빠바, 마마. 할아버지 예예, 할머니 나이나이. 형이나 오빠는 꺼거, 누나나 언니는 제제.
남동생은 弟弟, 여동생은 妹妹, 아들은 儿子, 딸은 女儿, 친구는 朋友, 선생님은 老师. 다음 시간부터는 간단한 회화를 공부해 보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再见.